이슈뉴스 용준형, 정준영 몰카 논란에 직접 입 열다. 짜깁기된 보도, 사실 아냐, 전문, 스포츠서울 신혜연 기자, 그룹 하이라이트의 멤버 용준형이 정준영 몰카 공유 카톡 연루 논란에 직접 입을 열었다. 용준형은 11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실 여부를 떠나 이런 일에 연관되어 이름이 거론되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게 됐다 며 글을 올렸다. 그는 앞뒤 상황을 배제하고 짜깁기돼 보도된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면 이런 내용을 들었을 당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도 인지하지 못했다 며 내가 무심코 반문했던 말에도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다. 앞으로 언행을 좀 더 신중히 하겠다 고 전했다. 앞서 이날 SBS 8시 뉴스는 지난 2015년 말부터 정준영이 촬영한 몰카로 인해 피해받은 여성만 10명이라고 보도했다. 공개된 대화 내용에는 정준영은 친구 김모 씨에게 한 여성과 성관계를 했다고 자랑했고 영상을 유포한 정황이 담겼다. 또한 이 과정에서 승리와 정준영 외 가수 용이 대화방에 있어 용준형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았다. 다음은 용준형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용준형입니다. 저조차도 혼란스러운데 저 때문에 걱정 혹은 분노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직접 글 올립니다. 금일 보도된 내용에 제가 이번 사건에 동참하였거나 혹은 연루되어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당황스럽고 사실 여부를 떠나 이런 일에 연관되어 이름이 거론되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앞뒤 상황을 배제하고 짜깁기 되어 보도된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면 저는 이런 내용을 들었을 당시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도 인지하지 못했었습니다. 제가 정말 무심코 반문했던 말에도 잘못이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언행을 좀 더 신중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준형 올림 heili@sportsseoul.com 사진, 스포츠서울TV, 기사제보 news@sportsseoul.